수고 많으셨어요. 응? 네. 아이고, 고생 많으셨어요. 며칠 전에도 뵀죠. 보면 산불 많이 나는.
저희들은 민간 피해 위주로 어, 보고를 드리도록 십아홉 동이 지금 손실되는 걸로 파악하고 있고요. 그 다음 창고 양동이 삼천 약 오백 군 정도가 손실을 입었, 등 어, 구백여 동이 어, 손실을 입었습니다. 일곱 개의 손실을 입었는데 그 중에서 환경시설이 다섯 개입니다. 여기는 체육관, 거기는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집단 이주가 거기는 급해서 일단은 했습니다만은 다 이렇게 분산, 예, 해서 세대가 백구십아홉 세대입니다. 아직까지는 결정을 못했거나 저희들하고 접촉이 안 돼서 아직 파악 못하고 있는 부분 세대입니다. 예, 그게 이제 한 사천만 원짜리인데, 예, 삼천오백이고 이제 시설 설치비가 오백만 원, 그래서 사천인데 이 산이 다 지금 속리산입니다. 뒤에 다. 이 저를 보고 어떻게 살아야 되냐, 어떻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, 정말 어렵습니다. 꼭 좀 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들이 이제 엘에이치에서 뭐 일 년에 그 인데 없는 분들은 이것도 어려워서, 예, 예. 제가 이제 비가 와서.
축하드립니다.